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좋은 무대를 보여주신 배우분들과 그리고 열심히 봐주신 관객 여러분께 동시에 서로 박수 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아, 정말 꽉 찼네요. 감개가 무량합니다. 저희가 남산에 갇혀서 어, 인적이 드문 곳에서 연습만 하다 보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한 번에 보니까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자, 저도 이제 말투도 좀 편하게 하고요. 이제 여러분하고 조금 편한 시간 가져볼 텐데요. 그 전에 아, 저희가 오늘 이렇게 의상도 다 입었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라이브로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인데요. 오늘 라이브 연주로 어, 저희 음악을 더욱더 아름답게 해주시는 밴드분들을 소개할 텐데요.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한 분 한 분의 이름이 호명될 때마다 큰 박수로 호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자, 먼저 드럼의 박준서, 다음으로 베이스의 서영도, 다음으로 리드의 이승현, 그리고 프랑스의 장현영, 네. 마지막으로 유린타운의 음악 슈퍼바이저와 연주를 함께 해주시고 계시는 김문정 감독님을 소개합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과 만나기 위해 저희가 성의껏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밴드분들께서는요, 배우분들이 어, 관객 여러분과 얘기를 나누시는 동안 잠시 쉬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인사를 드릴 때 다시 뵐게요. 자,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드립니다. 보내주십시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조금 편안한 자리를 가지면서 배우분들하고 얘기를 좀 나눠볼 텐데요. 일단 배우분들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배우분들 무대로 나와주십시오. 자, 계속 박수 끊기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아직 더 남았습니다. 네. 네, 저희가 이렇게나 많습니다. 좋습니다. 네. 아, 저희가 이제 주어진 시간은 짧은데 정말 많은 일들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열심히 따라와 주셔야 되고요. 그렇게 열심히 사진도 좋은 사진 많이 남겨주시고요. 사진은 트위터나 페이스북으로 다 이렇게 예쁘게 찍어서 <laughs> 보내주실 거죠. 좋습니다. 어쨌든 이 시간에는요, 저희가 배우분들과 함께하는 질의응답과 함께 포토 이벤트도 추첨할 거고요. 그다음에 럭키 넘버도 추첨을 할 겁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하나의 이벤트도 놓치지 않도록 정신을 바짝 차려주셔야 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오늘 공연에 함께해 주신 배우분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좀 가질게요. 맨 왼쪽에 계신 우리 네, 상훈 배우님부터 좀 본인 소개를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뮤지컬 유린타운에서 스윙 역할을 맡은 이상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윙 역할을 맡은 이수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스톡피쉬 역할을 맡은 김늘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빌리 보이 빌 역할을 맡은 변희상입니다.
안녕하세요. 피프 이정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맥퀸 역할을 맡은 차정현입니다.
안녕하세요. 클로드웰의 성기윤입니다.
안녕하세요. 페니 와이즈 역할을 맡은 최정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바비 역할을 맡은 김승대입니다.
안녕하세요. 호프 역의 아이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바비 스트롱 정욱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리틀 샐리 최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리틀 백키 투 슈즈와 밀레니엄, 미세스 밀레니엄을 맡은 이경미입니다.
바렐 역할을 맡은 이동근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트롱 노인과 해리 역할을 맡은 배우 정수한입니다.
안녕하세요. 타이니 탐 서만석입니다.
안녕하세요. 노파와 조세핀을 맡은 김윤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수피수 역할의 김가희입니다.
마지막으로 록스탁의 김대종입니다. 네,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저희가 어, 공연 전에 사전에 이렇게 질문지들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포스트잇으로 정성스럽게 예쁘게 빽빽하게 써주셨습니다. 자, 그럼요, 이거를 배우분들께서 직접 뽑아서 한번 질문들을 좀 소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럼 일단 저 바비 스트롱 우리 승대 배우님부터 한 장 좀 뽑아주시겠어요? 네, 뽑아서 직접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예 안 될 것 같은 게 어디 있습니까? 자,
네. 아, 아, 음. 우리나라에서 유린타운처럼 현금을 이용해서 화장실을 이용해야 한다면 얼마 정도 낼 의향이 있으세요? 정확한 금액으로. 음,
얼마 정도?
요즘과 같은 나라라면 내지 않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갑자기. 네, 그렇죠. 어딘가에서 뭐 이렇게 <laughs> 찍고 계시거나. 네, 좋습니다. 어쨌든 어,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으로 저기 똑같은 바비 우리 정욱진 배우님 한 장만 좀 뽑아주시겠어요?
어, 유린타운이 가진 치명적인 매력을 알려주세요.
치명적인.
어, 일단 색다름인 것 같아요. 색다름. 예, 다른 어, 뮤지컬들과는 달리. 저도 이제 연습 초반에는 그 이제 굉장히 그 기본 그 원래 해왔던 대본 분석법이나 이제 인물 분석법으로 접근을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좀 잘 안 맞고 힘든 거예요. <laughs> 사실 힘들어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그 연출님, 연출님과 이제 연출팀 분들께서 이제 하, 가장 중요하게 하셨던 말씀이 그 이 유린타운은 <laughs> 유린타운은 좀 생각을 열고 아, 아, 그 생각을 좀 열고 좀 내려놓고 다른 시각으로 좀 볼 줄 알아야 된다 하더라고요.
좀, 좀 짧게 해주실래요?
그래서 이제 그 말씀들을 이제 조금 이제 이해하고 이제 중, 이제 연습 중후반인데 이제 좀 이해해서 이제 모든 배우분들이 같이 그 방향으로 지금 연습을 해가고 있는데 그 한, 어, 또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laughs> 마지막으로 그 약간 그 저는 에스엔엘 되게 즐겨 보거든요. 그래서 저희 작품 같은 경우는 에스엔엘 같은 뮤지컬이 아닌가, 색다른 매력, 치명적 매력.
네.
저희 그렇게 어려운 작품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음.
이해해주세요.
그렇게 길게 얘기해놓고 마지막에 한마디로 정리한다 그러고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자, 이경미 선배님께서 하나만 좀 뽑아주시겠어요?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작품에서 날렵함과 댄싱 머신을 맡고 있습니다.
어머, 안경 써야 되는데 돋보기. 읽어주세요.
아, 네. 아, 이건 욱진 배우한테네요.
어, 다, 다시 볼게요.
네, 다시.
어, 어, 페니와이즈 최정원 씨에게 묻는 질문이다.
아, 강렬하고 카리스마 있는 화장실 실장을 연기하시는데 그 엄청난 솔로곡 It's your Privilege to, Privilege to Pee를 표현해내는 배우님만의 비법은 무엇인가요?
어, 글씨 작.
배우님만의 파워풀하고 독특한 페니와이즈의 비법을 알고 싶어요.
어, 내가 나왔으니까 내가 답해야 돼요? <laughs> 어, 독특한 카리스마는 원래 최정원 씨가 갖고 있는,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그 카리스마를 아무도 감당할 수가 없죠. 근데 사실은 여태까지 맡은 역할들이 이렇게 어, 좀 성격이 강하고 약간 악한 역할을 한 적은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악한 역을 하는데 어, 굉장히 잘 어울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카리스마가 뭐 달리 뭐 다른 생각을 하지 않아도, 연구를 하지 않아도 저절로 내공에서 나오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정말 팀워크 좋지 않습니까? 네, 좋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그러면은 바통을 바로 이어받아서 최정원 선배님께서 하나만 뽑아주시죠. 네.
네, 와. 어, 많이들 적어주셨네요.
네.
오! 여기 아주 좋은 예, 의견이 있네요. 아이비 언니 변비라고 하던데 여기 써있죠?
네네.
해결은 시원하게 하셨나요?
네, 언니.
네, 대답 좀 해주세요.
네, 제가 변비로 유명합니다. 네.
네.
<laughs> 어, 워낙 이제 인터뷰 같은 데서 변비가 심하다. 제가 또 뷰티 프로그램, 프로그램 엠씨를 맡고 있다 보니까 변비에 대해서 언급을 많이 했어요.
아.
그래서 유린타운 하면서 일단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있다 보니까 예, 예, 아침마다 쾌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쾌변에 좋은 음식 한 가지만 추천해 주신다면?
고구마?
고구마.
네.
좋습니다. 여러분 고구마 기억해 주시고 다시 한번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질문지 하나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쑥스러워하지 말고 본인 질문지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네. 아까 있던데요. 많이 봤어요. 진짜 많이 봤어요. <laughs> 네. 아까 봤는데 어디서 봤? 이거 바꿔놨나 봐 누가? 여기 있습니다. 어.
아, 다시 유린타운 공연하시는데 감회가 새로우실 듯 각오 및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요. 화이팅! 어떤 분인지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근데 매번 이런 거 들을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저한테는 참 질문들이 무거워요. 제가 이미지가 그런 걸까요? 아무튼 저 어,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제가 참가하는 건 처, 처음에 어, 핫블레이드 해리 역을 했었고, 두 번째 앵콜 할 때 록스탁 경관을 했었고, 지금 클로드웰로 계속해서 끊임없는 신분 상승을 꾀하고 있는. 그래서 아무튼 기분은 좋고요. 극 속에서 <laughs> 늘 새롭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매번 느끼는 거지만 이 작품 할 때마다 참 너무 재밌고 좋은 작품이라는 생각 듭니다. 그리고 열심히 해야겠죠? 네, 저 열심히 하고 있죠? <laughs>
예, 그럼요, 선생님.
잘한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뮤지컬 유린타운 안에서 하우스 오브 카드를 찍고 계신 <laughs> 점점 신분 상승을 하시는, 좋습니다. 이번에도 다시 쾌변, <laughs> 쾌변하시는 우리 아이비 씨 한, 하나만 좀 뽑아주세요. 음, 어, 머리, 머리 너무 예쁘게 잘 됐네요.
아, 시카고 하다가 이런 옷 입으니까 참 어색해 죽겠어요.
네.
네. <laughs> 음, 어,
그쵸, 누가 섞어놓은 것 같죠?
음, 재밌는 질문을 찾다 보니까, 음, 음, 어, 아, 저 이거 질문 마음에 들어요.
네, 천천히 찾아주세요. 저희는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습니다. 진짜 오래 찾으시네요. 네.
신씨 공무원 아이비 언니께 묻습니다. 아이비에게 신씨란? 신씨란 저에게 친정? 네. 영혼을 떼어놓을 수 없습니다. 네, 지금 뭐 여기 계신 분들은 뮤지컬 매니아시다 보니까 제가 계속 데뷔 때부터 신씨 컴퍼니 작품만 하고 있는 거 아실 거예요. 네, 근데 저도 다른데 한 번쯤은 가보고 싶습니다. 네, 어, 네, 참 신씨랑 진짜 인연이 되나 봐요. 계속 신씨 작품하고 시기적으로 스케줄이나 이런 것들 잘 맞고 또 저에게 어울리는 작품들이 신씨가 보유하고 있어가지고 계속 신씨랑 하고 있어서 이렇게 신씨 공무원이라는 별명이 붙었는데, 네, 앞으로도 신씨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번 작품 잘 되면 여러 군데에서 많이 오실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저도 하나만 좀 뽑아볼게요. 하나만. 어, 뭐가 있을까요? 자, 배우분 중에 대답해 주실 수 있는 분이 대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연습하시는 중에 제일 힘들었던, 또 신체적으로 제일 빡셌던 장면이 있으시면요. 그리고 밑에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써주셨네요. 자, 누가 좀 대답해 주시겠어요? 네, 정수한 배우님께서.
아, 예, 예. 어, 연습하면서 아주 유명한 넘버죠? 바로 요 다음, 아, 요 전에 Snub That Girl, 예. Snub That Girl을 하면서 제가 뮤지컬 하면서 춤을 한 육 년 정도 안 췄었는데 요번에 Snub That Girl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외 다른 많은 넘버들을 하면서 춤을 많이 추게 됐습니다. 아, 그래서 그 Snub That Girl이라는 어떤 그 빠른 안무를 방금 보여드렸지만
네, 한번 보여주세요.
아주 강하고 날카롭게 가야 됩니다. 인상도 써가면서 원, 투, 쓰리까지만 보여드릴게요.
네. 그렇죠.
원, 투, 쓰리, 포까지만 보여드릴게요.
강하고 날카롭게. 네, one, two, three, four, four까지.
갑니다. 되게 빨라요. 눈 크게 뜨고 보셔야 돼요. 자, 갑니다.
네.
오, 육, 칠, 팔. 보셨어요? 그렇죠? 이 이유는 공연 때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 좋아요. 좋습니다. 자, 하나 더 뽑아볼게요. 배우분들 각자가 생각하시는 유린타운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이거 동근 선배님께서 한번.
더러운 게 매력인 것 같습니다.
<laughs> 더러운 게요. 그렇죠.
아, 그런, 아, 그런 것보다는 음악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네, 맞아요.
네, 네. 음악이 좋아요.
네, 맞습니다. 오늘 들어보셨죠, 여러분? 여러분도 음악 너무 좋으셨죠? 아닌가요? <laughs> 너무 좋으셨죠? 그렇습니다. 저도 음악이, 음악이 너무 좋아가지고 처음에 이 작품을 하게 되는데 너무 큰 이유가 있었습니다. 자, 한 분만 더 이 작품의 매력에 대해서 음악 말고 또 얘기해 주실 분. 정수 씨, 우리 작품의 마스코트.
저요? 예.
네.
아, 굉장히 멋진 작품인데요. 하, 깜짝 놀랐네. 이거 뭐로 얘기해야 되나. 아, 유린타운은
그 이제 굉장히 그 뭐랄까요? 기본적으로 담고 있는 게 B급 정서입니다. 예. 굉장히 어떻게 보면 누가 보면 천박하다 싶은 어떤 그런 주제와 이제 그런 양식인데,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얘기를, 무거운 얘기를 어, 어렵지 않게 B급 정서로 잘 풀어낸 그런 고급 블랙 코미디인 거죠. 예. 그 어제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제가 원스란 작품을 했었잖아요. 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그 작품과 이 작품을 제가 연달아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살짝 비교를 하자면 개인적으로 느꼈던 건데, 원스는 판, 아, 현실 안에 들어간 요만큼의 판타지가 너무 달콤한 작품이었고요. 이거는 이 판타지 안에 들어온 요만큼의 현실이 너무 쓴 작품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예. 선배님들이 이렇게 <laughs> 아, 소름 돋았어요. 예.
네. 아, 정말 대박.
사람 잘 골랐어 내가.
네. 잘 골랐습니다. 자, 제가 하나만 더 뽑아볼게요. 어,
분위기 좋을 때 마무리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럴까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하나 더, 하나 더.
네. 자, 요런 질문이 하나 있더라고요. 배우님들에게 유린타운이란 단어 하나로 표현해 주세요. 단어 하나는 너무 박하니까 뭐 짧은 문장도 단어 하나로 할 수 있으면 가장 좋고요. 아니면 조금 더 길게 해주셔도 됩니다. 자, 누구한테 좀 물어볼까요? 저희 서만석 배우님. 배우님에게 유린타운이란?
아, 그,
<laughs> 한마디라니까요.
아, 그게 답이에요. 그게 제 답입니다. 아, 그, 그 뭐, 참 그, 아, 그, 야, 어, 너, 그, 예, 여기까지입니다.
아, 그... 네. 네.
예.
네.
서만석 씨 이거 그 말씀하신 거 몸으로 한 번만 좀 표현해 주세요.
네. 몸으로 한 번만.
몸으로 한 번만 좀 표현해 주세요.
아, 그거, 그거, 뭐, 그거, 그거, 예. 뭐 이렇게 반응이 안 좋을 줄 몰랐어요.
요번엔 잘못 골랐네.
그렇다면 최서연 배우님한테 유린타운이란?
유린타운이란 오, 어떡하죠? 유린타운이란? <clears throat> 유린타운이란 어... 어... 어떡해요, 진짜.
자, 도와주세요. 이게 그렇게 어렵나?
자, 어디까지 오나 한번 보자.
그렇게 어렵나? 네.
근데요, 예. 어, 유린, 어, 오호?
저절로 이렇게 돼요.
네, 어, 유린타운이란 아, 굉장히 여러분들이 그동안 보셨던 뮤지컬 장르와는 다르게 아, 굉장히 어,
네.
한마디라니까요.
아 한마디로 어, 음, 어러러러
네네네.
자, 자, 이걸 살릴 수 있나 보자. 자, 정수 배우님 다시 한 번만. 자,
유린타운이란 내가 그냥 길을 이렇게 걸어가는데 유린타운 와우! 이런
생각보다 아군이 많은데. <laughs> 좋습니다. 아무튼 오늘 모든 질문과 응답은 정수 배우님께서 완벽하게 마무리해 주신 걸로 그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대망의 여러분과 함께하는 럭키 드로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안 좋아하시네요. 자, 두 분께는요, 말씀드렸다시피 무대에서 지금 바로 배우분들과 사진을 찍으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또 별로 안 좋아하시는 거죠.
별로 안 좋아하시는
큰일인데요. 자, 역시 여러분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건 저희 작품에 어, 공짜로 보러 오실 수 있는 드리는데요. 뭐 저희 쪼잔하게 드리는 게 아니라 만약에 뭐 십육 번 이렇게 걸리면은 십육 번대에 있는 모든 분이 다 받으시는 거예요. 엄청나게 잘 뽑아야 돼요. 자, 그래서 이 두 개 추첨을요, 일단 사진 추첨은 바비 두 분께서 좀 해주시겠습니다. 자, 추첨 좀 준비해 주시겠어요? 네, 앞으로 좀 갖고 와주세요. 자, 네. 여러분께서 별로 기대하시지 않는 포토 이벤트. 하지만 저희는 열심히 찍어드릴 포토 이벤트. 네. 승대 씨부터 먼저 좀 부탁드릴게요. 자.
네. 일반 사천 원.
사천 원 이거 다 알고.
이 층 육 열 사십일 번.
사십일 번 되세요? 되세요? 일어나 주세요. 맞아요? 네. 그러면 내려오셔가지고요. 네. 여기 관계자분의 도움을 받으셔야 되겠습니다. 네. 빨리 오세요. 좋습니다. 한 분 또 뽑을 거예요. 네, 욱진 씨. 어, 그래도 원하시는 분들이 있네요.
여러분들 흔치 않은 기회예요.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희 유린타운 배우들 정말 극강 비주얼입니다.
자, 일 층 삼 열. 삼 열이면 여기 세 분. 삼 번!
어, 남자분들 당첨되기 정말 쉽지 않은데.
야, 저 좋습니다. 여기 사이드에서 잠시 같이 어, 대기해 주시고요. 준비하시는 동안에 저희가 가장 중요한 럭키 드로우를 한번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분께서 내려오시는 시간이 있으니까요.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여러분께서 가장 기대하시는 회원권 추첨. 미리 설명을 드리지만 당첨되신 분들은 매표소로 본인의 번호를 들고 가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본인의 좌석의 번호가 나오기만 기대해 주십시오. 이거를 제가 뽑을 게 아니라 아이비씨가 뽑겠습니다. 네.
삼십팔 번.
삼십팔 번! 전부 다 손 들어보세요. 삼십팔 번! 우! 좋습니다. 모든 삼십팔 번 분들은 매표소로 가서 매표소에서 티켓을 보여주고 네, 번호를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좋으시면 크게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자, 여러분도 서운해하지 마시고 크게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좋습니다. 야, 이거 깔끔하고 좋네요. 한 번에 이렇게 많은 번호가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그럼 이제 대망의 사진 촬영. 자, 옆에 거룩하게 기대, 대기하고 계시는, 자, 올라와 주십시오. 네, 한 분씩 찍도록 하겠습니다.